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품사인 부사에 대해서 한번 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배운 품사들 한번 다섯 개나 되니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팔품사는 명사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있었죠. 그 다음에 명사의 부하인 뭐가 있었다? 형용사가 있었다. 그래서 명사, 대명사, 형용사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또 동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동사의 부하인 부사가 있는 거예요. 이름도 adverb예요. 그래서 그쵸? 어렵지 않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세 가지 남는데 전치사라는 거와 접속사라는 거와 감탄사가 남는데, 감탄사는 너무 쉬우니까 뭐 그런데 전치사는 뭐냐면 얘 역할과 얘 역할을 하게 돼요. 뭐에 들러붙어서? 명사에 들러붙어서. 전치사는 명사 앞에 놓아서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경계선상에 놓였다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팔품사가 다 정의돼요. 어? 이때까지 저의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팔품사 여덟 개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 명사, 대명사, 형용사, 그 다음에 동사, 부사가 된다. 오늘 부사를 배우시면 팔품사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거기다 이제 더 얻는 건, 것만 하시면 돼요. 어. 자, 보실까요? 음. 그러면 자, adverb, 그 부사는 정의가 뭐 정의나 뭐 뜻이나 뭐 이렇게 써 있어야 되는데 정, 기능, 정의, 기능에 의해서 정의됩니다. 기능과 역할에 의해서 뭐가 된다? 정의가 된다. 부사는 그 정의가 기능과 역할에 의해서 돼요. 그래서 이것을 쓰시면 네 자로 쓰시면 돼요. 부사가 뭐냐? 부동형부다. 우리 형용사는 형명수 주상설로 외웠어요. 하는 역할에 의해서 형명수 주상설. 부동형부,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하는 말이다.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하는 아이를 우리는 부사라고 부르게 돼요. 자, 그러면 부동형부 절대적으로 까먹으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생각보다 대단히 중요해요.
음, 부동형부. 그리고 어떻게 해서 부사를 골라내느냐. 근데 부사가 이렇게 뭐 꾸며주는 말이고 그러니까 뭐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부사가 없으면 강도나 이런 걸 표현할 때 굉장히 많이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부사도 잘 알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외우셔야 돼요. 부동형부. 부사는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를 수식한다. 자, 그런데 수식하는 말, 우리가 그때 형용사 할 때도 명사 수식할 때 수식의 조건, 뭐 수식의, 그쵸, 수식의 원칙을 배웠어요. 수식의 원칙이 뭐였죠? 첫 번째, 수식하는 말은, 꾸며주는 말은 수식 당하는 말 앞에 있다. 앞에서 수식한다는 거죠. 단 영어에서는 뭐다? 단 영어에선 길면 어디로 간다? 뒤로 간다. 영어에선 단 길면 뭐 한다? 뒤로 간다. 어, 길면 뒤로. 자, 뭐 하면 뒤로? 길면 뒤로. 근데 우리나라 말은 길든 짧든 무조건 앞에서 수식합니다. 우리말과의 차이입니다. 우리나라 말은 뭐다? 우리나라 말의 원칙은 무조건 앞에서 수식한다요. 이런 원칙을 가지고 얘기했어요. 이 원칙은 부사를 쓰는 데 있어서 수식을 어디서 하느냐, 이거 다 다른 얘기 같지만 이 원칙에 의해서 어, 이걸 파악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다른 게 아니라 그냥 한 가지 원칙에 의해서 돌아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수식의 원칙은 바로 앞에서 수식한다라는 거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아, 부사, 동사, 형용사, 부사를 어디서 수식하겠어요? 당연히 이 꾸밈을 당하는 동사, 형용사, 부사 앞에서 수식하겠구나. 그런데 문제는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에는 좀 다른 얘기가 나와요. 좀 이따 그 얘기는 좀 더 더 정확하게 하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하는 부사들을 모아서 그거의 의미를 살펴봤어요. 그쵸? 그랬더니 어떤 의미가 나오냐? 장, 방, 시, 양, 조, 정, 이. 장소에 관련된 말, 방법, 시간, 양보, 조건, 정도, 이유. 이런 말들이 다 부사더라. 다 뭐다? 부사다. 나는 학교에 간다.
이 학교에가 바로 부사입니다. 학교에가 뭘 꾸며줘요? 간다. 우리나라 말 보시면 알아요. 얘는 을를, 을를 에게도 안 붙었고요. 목적어도 아니고요. 보어도 아니에요. 그럼 얘는 뭘까? 간다를 꾸며주는 수식어란 얘기예요. 가다라는 동사를 꾸며줬기 때문에 얘는 우리나라 말에서도 부사, 어, 영어에서도 부사예요. 그쵸? I go to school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학생이라면 I go to school. 이럴 때 이 to school이 뭐다? 부사다. 알겠니? 그러면 얘는 어디서 꾸며줬어요? 뒤에서. 어, 왜? 얘는 기니까. 얘는 뭐 하니까? 기니까. 어, 전명구는 길다라고 얘기해요. 전치사 명사구는 길다라고 얘기해요. 뭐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고요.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좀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거의 위치에 대해서는. 그 다음 방법. 나는 가는데 뭐 타고 가요? 뒤에 by bus. 버스를 타고 가요. 다 전명구로 얘기하게 되는데 전명구가 조금만 그랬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어? 부사 역할과 형용사 역할 한다고 했잖아요. 여기 이거예요. 뭐뭐 타고 다 전치사 편에서 다시 얘기할 거예요. 어? 버스 타고라는 방법이 나와요. 그래서 장소, 방법 이렇게 I go to school by bus. 얘도 word예요. 버스 타고. 자, 보세요. 학교에 버스 타고, 학교에 버스 타고, 학교에가 버스 타고를 꾸며주나요? 아니요. 우리나라 말도 원칙이 있는데 얘가 꾸며주려면 그 꾸며주는 말과 말이 돼야 돼요. 학교에 간다. 이건 말 되잖아요. 근데 학교에 버스 타고는 말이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꾸며준다고 보지 않아요. 버스 타고는 뭘 꾸며준다? 간다를 꾸며주고 학교에도 간다를 꾸며주는 거예요. 둘 다 다 동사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그쵸? 자, 이럴 때서 버스 타고도 얘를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I go to school by bus. 그 다음에 시간. 그쵸? 여덟 시에. 그럼 어떻게 될까요? At eight a m 이렇게 여덟 시, 아침 여덟 시에 버스 타고 학교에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장방시입니다. 이건 다 뭐야? 여덟 시에, 여덟 시에도 뭐예요? 버스 타고 학교 타고 이런 게 아니라 다 간다를 꾸며주는 거예요. 이 모든 말이 다 간다라는 동사를 꾸며줘요. 우리나라 말은 다 앞쪽에다 다 넣으면 돼요. 이걸 순서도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그 느낌대로 얘기하시면 돼요. 근데 영어는 주로 어떻게 얘기하냐? 장소, 방법, 시간 순으로 얘기해요. 뭐라고요? 장소, 방법, 시간. 그래서 장방시의 어순으로 쓰여요. 장소, 방법, 시간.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정, 어순이 딱 맞은 거야. I go to school by bus at eight a m 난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에 버스 타고 학교에 가. 다.
선생님이 조그맣게 그랬잖아요. 꾸며주는 말 앞에서 꾸며준다. 근데 왜 얘네는 다 뒤에서 꾸며줄까요? 이렇게 동사를 꾸며줄 수 있는 말들은 굉장히 많아요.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여기 있는 애들 다 동사 꾸며줄 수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럼 너무 길어요. 따라서 너무 많고 너무 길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원칙을 정했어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는 문장 맨 끝으로 보낸다. 뭐라고요? 어디로 보내요? 문장 맨 끝으로. 근데 그것이 그 원칙이 깨어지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동사 바로 앞으로 갈 때. 언제 그러냐면 고등학교 가서 문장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면 얘가 어느 구에 붙는지 잘 몰라요. 이 부사가 누굴 꾸며주는지 잘 모를 경우에는 동사를 꾸며주는 걸 분명하게 하고 강조하기 위해서 동사 바로 앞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나는 정확하게라는 말 할 때 어, exactly. 나는 정확하게 버스 타고 어, 학교에 여덟 시에 간다라고 할 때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 어? exactly 같은 걸 쓸 때 앞에다 꾸며줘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음. 그것은 아주 예외적인 상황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려운 거는 잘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다? 동사를 꾸며주는 말은 너무 많고 길어서, 다시 동사를 꾸며주는 말은 너무 많고 길어서 영어에서는 문장 맨 끝으로 보낸다. 그럼 너무 많고 길어요. 너무 많고 길어서 거기 안에서도 순서가 필요해요. 어떤 순서로? 장방시의 어순으로. 그쵸? 그런데 이건 반드시가 아니에요. 장소, 방법, 시간 순인데 이건 이렇게 맞춰 쓰긴 하는데 반드시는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우리가 어 뭐 체육대회가 어 화요일 날 어? 어 뭐 있어요. 아니 음악회가 있어요. 음악회는 강당에서 할 거 아니에요? 학교에서 만약에 행사를 하면. 그럼 장소가 궁금할까요? 어디서 하는지? 당연히 강당에서 하겠지. 이럴 때는 장소를 뒤로 보내고요. 그쵸? 별로 궁금하지 않은 건 뒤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궁금한 거 언젠지. 이런 것을 시간을 앞으로 끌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뭘 궁금해할지, 그, 그 구성원들이 궁금해할 내용을 앞으로 끌어서 강조해 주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장방시의 어순으로 쓰되 그때그때 사람들이 궁금해하거나 말하는 사람이 상대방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순서를 바꿀 수도 있다. 어, 그렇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문장은 다 어떤 어순으로? 장방시의 어순으로 쓴다. 왜? 사람들이 기대를 해요. 아, 얘는 그 다음에 장소를 얘기했구나. 그 다음에는 뭘 말하겠구나?
방법을 말하겠구나. 그 다음에 시간을 말하겠구나. 이렇게 다 짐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긴 문장을 나열할 때 여러분이 어떤 어순으로 써줘야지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않을까요? 막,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뒤죽박죽 썼어? 이런 생각을 안 들까요? 바로 장방시의 어순으로 써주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영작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에요. 자, 다시 한번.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는 문장 끝으로 보낸다. 왜? 너무 많고 길어서. 너무 많고 길어서 문장 뒤로 보내고, 그 다음에 그때의 어순은 장방시의 어순으로 쓴다. 그렇지만 반드시 고정이 아니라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중요한 말을 앞으로 끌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구가 이렇게 전명구 형태로 굉장히 긴 형태일 때는, 이때도 있지만 한 단어 부사일 때도 있잖아요. 이렇게 씁시다. 아, 어. 난 지금 당장 right now 버스 타고 학교를 가야만 해. I must go to school by bus right now. 어. 자, 아, right now 하면 안 되겠구나. 자, 어, 뭘, 뭘 바꿀까요? 아, 그래요. 그때, 그때 가야만 했어. 그때 갔다 이렇게 써봅시다. 음, 음. 그래요. I went. I went to school by bus then 하면 틀리십니다. 시간이지만 얘는 한 단어 부사잖아요. 한 단어 부사는 이렇게 긴 부사구보다 먼저 씁니다. 짧은 거라서. 이때는 순서를 어길 수 있어요. 뭐라고요? 한 단어 부사는, 한 단어 부사는 긴 부사구보다 먼저 쓸 수 있어요. 그쵸? 그럼 부사구를 나열하는 방법은 길면 뒤로 가는데 이렇게 한 단어 부사는 장방시 어순에서 먼저 쓸 수 있다. 한 단어 부사를 여러 단어의 긴 부사구보다 먼저 쓰는 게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짧은 건 앞에, 긴 건 뒤에. 그리고 길어지면 뒤로 가는데 그때 어순은 동사를 꾸며줄 때 장방시 어순으로 쓴다. 그쵸? 예. 그 다음에 양보. 양보는 뭐가 있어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despite 뭐 이런 말들, 또는 절로 나온다면 although, though 뭐 이러한 접속사들과 연결해서 하는데 이건 다 부사의 의미예요. 그래서 부사절, 부사구라고 얘기해요. 이해가시죠? 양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난 뭐뭐 하지 못했다. 뭐 이렇게 앞뒤 관계가 뒤바뀌어 있는 그 반대되는 상황일 때 양보. 조건은 뭐뭐라면, 조건은 뭐라고요? 뭐뭐 라면, if 정도에 나눈 거 정도, 뭐 많인지 적은지, 그쵸? 그런 거 얘기할 때, 그 다음 이유, 때문에 일 때도 이건 다 부사의 뜻입니다. 여러분 부사의 뜻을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돼요. 얘가 부사절이야, 뭐 형용사절이야, 뭐 이렇게 명사절이야 할 때 이 부사절이라는 것은 이런 뜻에 의해서 정의가 됩니다. 뭐에 의해서? 뜻에 의해서. 장방시 양조정의. 여러분이 부사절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게 돼요. 이럴 때 이 뜻에 걸려요. 장방시 양조정의. 방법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뭐 양보 조건 정도 이유 이런 말들을 나타내는 건 다 뭐다? 부사다. 이해가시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얘네들 나타내는 말은 해석이 사전에서 해석이 뭐라고 나온다? adverb는 에이디라고 많이 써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아니면 브이자까지. 형용사는 ADJ 이렇게 써 있는데 이 부사 해석은 어떻게 되나? 뭐뭐하게, 주로 뭐뭐하게라고 많이 해석이 되죠. 뭐뭐히, 뭐뭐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되어 있습니다. 부사는. 그러면 여러분이 잘 보시고 얘는 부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뜻은 어떻게? 장방시 양조정의의 뜻을 가지면 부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부사는 부동형부고 해석은 뭐뭐하게, 뭐뭐히, 뭐뭐으로, 의미는 장방시 양조정이에요. 그리고 얘는 반드시 동사, 형용사, 부사를 꾸며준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부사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어, 부사의 일반적인 형태는 형용사에다 ly 형태예요. 우리가 많이 보긴 했죠. nice, nicely, slow, slowly 할 때 봤는데 그걸 조금 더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 플러스 ly는 뭐냐? 형용사예요. 뭐라고요? 명사 플러스 ly는 뭐다? 부사다. 아니 형용사다. 부사라네. 형용사입니다. 알겠니? 또 여기서 보시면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였는데 형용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형태예요. 이 두 가지 구분하셔야 돼요. 여기 쓰인 아이들은, 이쪽에 쓰인 아이들은 형용사로만 쓰이는 아이들이에요. friendly, daily, costly, lovely. 따라서 얘네의 품사를 부동형부 자리에 얘네를 집어넣으시면 틀리게 돼요. 얘네는 명사를 수식하는 아이들이에요. 또는 명사를 설명하는 말들이에요. 자, 대표적인 friendly 보실까요? I am friendly to your opinion. 나는 너의 의견에 대해서 우호적이다. 나는 너의 의견을 찬성해 라는 표현이에요. 또는 not을 쓸 수도 있겠죠. 나는 너의 의견에 찬성하지 않아. 난 너의 의견에 뭐 우호적이지 않아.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쓰일 때는 여기선 지금 뭐로 쓰였어요? 비동사 뒤에서 뭐로 쓰였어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어요. 나는 friendly하다. 너의 마음, 너의 의견에 대해서 그렇게 하고 있어. 어? 찬성하고 있어. 이런 표현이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얘는 보어 자리에 들어갔어요. 그쵸? 그 다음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말이 되는 거고요. Friendly nations. 이렇게 해서 뭐예요? 어, 우호적인 나라들. 그래서 우호국, 우방국이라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거나 또는 뭐예요? 어디에 자리 들어가요? 보어, 주어 상태 설명하는 자리 또는 명사를 아니 목적어를 상태 설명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얘네들은 형용사지 부사가 아닙니다. 명사 플러스 ly는 형용사다. 따라서 형용사의 자리 쓰이고 얘는 부사 자리에는 못 쓰여요. Daily도 마찬가지예요. 매일의 이란 뜻이에요. 얘 착각할 수 있어요. day에다가 ly 붙은 거죠. 얘는 daily. 자음 플러스 y라서 i를 i로 고치고 ly 붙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일의라는 음? 날마다의 이렇게 하는 형용사입니다. 이 daily도. Costly도 cost라는 가격에다 ly 붙여서 비싼이란 뜻이죠. Lovely는 사랑스러운이라는 거예요. 명사에다 ly 붙여서 얘네들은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부사 자리에 쓰이면 틀리게 됩니다. 그리고 얘가 얘네가 좀 주의하셔야 돼. Deadly. Dead는 die에서 왔죠. die가 뭐야? 죽다라는 동사고요. Death는 죽음이고요. Death는 그 다음에 dead는 죽은이라는 형용사예요. 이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였는데 또 다른 형용사가 됩니다. 치명적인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리고 얘는 부사 자리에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얘는 부사가 아니다. 치명적인이라는 형용사다. 어, 형용사도 ly 붙이면 우리가 앞으로 부사라고 배울 텐데 이 부사가 아닌 경우예요. 예외적인 아이죠. 그래서 외우셔놔야 돼요. There are many deadly chemicals in every cigarette. 그쵸? 많은 치명적인 화학 약, 뭐 화학 그 뭐죠? 성분들이 있습니다. 어디에? 모든 담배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유도부사 there인데 이것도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아니면 다음 편 정도에 다시 한번 배우도록 하고요. 유도부사 there입니다. 얘도 부사죠. 그쵸? 유도부사 there, 동사, 그 다음에 주어가 여기 나오게 됩니다. 많은 치명적인 화학 성분들이 모든 뭐예요? 담배에 존재하고 있다. 이런 표현인 거죠. 이래서 이 deadly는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자리에 쓰였습니다. Lovely도, 아니, lonely도 lonely라는 단어가 고립된이란 형용사인데 거기다 ly 붙였지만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어, lonely life, 외로운 삶 이런 거고요. 또 그 이렇게 되면서 얘도 관형명의 어순으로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인 거죠. Lonely. 이렇게 형용사에다 ly 붙여서 다시 형용사가 되는 아이들도 존재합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외우셔야죠. 뭐 이건 예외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우리가 아는 형용사 플러스 ly는 부사다, 명사 플러스 ly는 형용사다. 근데 형용사 플러스 ly는 다시 형용사가 되는 애들도 있더라. 그럼 이 예외는 외우셔야 돼요. deadly, lonely 뭐 이런 아이들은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얘네들이 만약에 부사로 쓰이려면 전명구 형태로 만들어서, 그쵸? 그래서 부사의 의미를 가져와야지 얘 자체로는 부사 형태를 만들 수 없습니다. 얘네들의 부사 형태는 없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쵸? 어, 이런 것은 이제 보시고 외우셔야 되고요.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ly는 한번 무슨 단어가 있어요? 우리가 아는 거? 어, 가장 많이 하는 거 뭐 있어요? Nice, nicely. 대표적으로 형용사, 부사. 얘는 멋진이라는 형용사, 멋지게라는 부사. 그쵸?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Slow. 느린, slowly. 느리게, 이렇게. 맞아요? 안 맞아요? 어. 이렇게 형용사에다 ly 붙여서 어? 부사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여러분, 느리게 느린 이 자리와 이 자리는 당연히 뭐예요? 틀리죠? 얘는 어디 들어가요? 형명수 주상설 자리에. 명사를 수식하려면 명사 바로 앞에 관형명 또는 소형명 자리에 들어가거나 또는 주어 상태 설명하는 비동사 바로 뒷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 부사들은 문장 맨 끝에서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쓰이는 위치가 다르고 내용이 달라요. 그쵸? 그리고 좀 더 그러면 형용사의 ly는 무조건 부사일까? 또 다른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은 다음 편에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좀 더 더 심도 깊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